주가람이 감독 자리에 있는 한 새로운 선수는 못 구할 겁니다.
sbs 금토드라마 트라이 1화에서 한양체고 럭비부의 처참한 현실을 알게 되었죠. 이 팀 정말 답이 없어요. 무려 26전 25패 1무라는 충격적인 전적을 자랑하는 만년 꼴찌팀입니다. 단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어서 폐부 직전에 위기에 놓여 있죠. 그런데 이때 한 줄기 빛, 아니 폭풍 같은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전직 럭비계 아이돌 스타였던 주가람, 바로 윤계상 배우님입니다. 하지만 그는 도핑 논란으로 불명예 은퇴하고 3년간 잠적했던 과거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그가 폐부 직전의 모교 한양체고 럭비부의 신인 감독으로 부임하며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스포츠 드라마는 대부분 망해가는 팀의 새로운 감독, 그것도 괴짜 감독이 나타나 망해가는 팀을 살리고 팀원들 간에 벌어지는 갈등을 해소하는 이야기가 많은데요. 트라이에서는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조지러 가시죠. 가자.
앉아 그만!
뭔답니까?
그게 또 내 매력이지.
2화에서는 주가람 감독 체제하에 한양체고 럭비부의 첫 공식 경기가 펼쳐집니다. 하지만 역시 만년 꼴찌팀답게 시작부터 불안합니다. 경기 시작 50초 만에 실점을 허용하고 전반전에는 무려 35대 0이라는 압도적인 점수차로 뒤처지죠. 선수들은 점점 지쳐가고 낙담한 모습이 여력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하프타임 35대 0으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람 감독은 낙담한 팀을 격려하며 이제부터 진짜 럭비를 해보자 라고 선언합니다. 그러면서 점수는 못 내도 좋다. 후반전은 지키는 싸움을 한다 는 파격적인 수비 위주 작전을 지시하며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키죠. 한양체고 럭비부의 주가람 감독 지휘 아래 극적인 첫 트라이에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채용 예정인 감독이라는 거죠, 저분이.
그딴 식으로 떠났으면 돌아오면 안 되지. 돌아올 수가 없지.
나도 이런 꼴이 될 줄 알았거든.
주가람이 감독 자리에 있는 한 새로운 선수는 못 구할 겁니다.
이 정도면 폐부라고 봐야.
우리 럭비부가 여전히 폐부 직전이라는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아니, 첫 트라이도 했는데 왜 아직 폐부 위기냐고요? 이건 단순한 경기력 문제가 아니라 팀의 존립 자체에 위협하는 더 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새로운 선수를 꼭 찾아야 되는 상황. 하지만 우리 주가람 감독님 이대로 물러설 뿐이 아니죠. 아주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이렇게 외칩니다. 걱정 마, 나 주가람이야. 역시 믿고 보는 주가람 감독님, 윤계상 배우님이시네요. 폐부 직전 럭비부 살리기 위한 한탕작전, 한탄작전이라니 벌써부터 심상치 않죠? 이게 단순한 럭비 경기가 아닌 것 같아요. 주가람 감독의 예측 불가능한 괴짜 면모가 여기서 또 터질 것 같은데요. 아마도 학교 이사진이나 지역 주민들의 마음을 한 번에 사로잡을 아주 기발하고 파격적인 이벤트가 아닐까 싶어요. 럭비와는 전혀 다른 상상 초월의 무언가를 준비하는 거죠. 과연 이 한탕작전이 폐부 위기에 놓인 한양체고 럭비부를 구할 수 있을까요?
진짜 튄 거 같은데? 저번엔 주장이 없었는데 이번엔 감독이 없어.
너구나! 무능!
팀원들은 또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리고 이 작전이 성공할지 실패할지 정말 한시도 눈을 뗄 수 없습니다. 한양체고 럭비팀에 새로 합류할 선수는 누구일까요? 또 어떤 위기로 선수팀에 들어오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까요? 8월 1일 금요일 밤 8시 50분 SBS 본방사수 잊지 마세요. 재미있는 드라마는 드라마몬드와 함께하세요.
정말 나 죽어라미야. 재능 테스트를 통과할 만한 선수를 한 놈만 데리고 오면 폐부가 힘들어질 수 있다.